안녕하세요. 무지개의 무지개입니다. 오늘은 알파에서 물건을 잔뜩 살 건데요. 그럼 고싱! 지 않게 보여? 무궁화는 하시죠. 어디에 갔지 연필 이게? 하늘 시청자분들 잠깐 멈추시면 진짜 제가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요 물랑 연필. 자, 요게 연필인데 제가 저 친구랑 커플 연필이에요. 네, 샀고 한 여기다. 자, 두 번째. 짠! 짜잔. 마이모 인형. 뽀글이 뽀글이. 요게 두 개 있거든요. 이 가지고 싶은 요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 색깔이 핑크 버전과 파란색 버전이 있습니다. 아, 봉투 있는 거는 진짜 꺼내보고 신기하다. 요것도 쌍둥이가 있습니다. 여기 얼굴이 또 피어 나와가지고 일단 한번 가게 하겠습니다. 자, 봉투를 뜯어볼까요? 뭐니 뭐니 해도 컵이 최고죠. 그래서 요거 동물과 양념 파켓 친구들 나중에 봉투를 꺼내보겠습니다. 쌍둥이가 드디어 나왔어요! 그러면 이렇게 놔야겠다. 자, 두 번째는 포착고, 그룹톡입니다. 자, 귀엽죠? 요건 그룹톡도 사용되고 그룹톡에서 붙일 수 있으니까 거울도 사용됩니다. 요건 대박이에요. 자, 이번에 산요 키링. 네. 요거 하신 분들 알겠지만 요거는 귀여운 친구들이 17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뭐가 나올지 몰라요. 궁금해요.
자, 그 다음에 똥물 제가 이거 엄청 갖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건 두 개입니다. 요게 파란색 보정과 핑크 보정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브 포카. 이건 봐봐요. 진짜 귀엽죠? 제가 요 팬이어가지고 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번엔 몰랑이 키링! 요것도 나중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는 근데 아직도 남았어요. 대박이죠? 자, 기다시아. 두구두구두구. 짠! 말랑이 여기 키링도 달려있는 건데 말랑이 포신봉지 네모지거든요. 그래서 내가 했던 것들 접을 수 있어요. 나중에 안도 확인해 봅시다. 자, 진짜 기대하시라. 두두두두두두두두. 짜잔! 야광 색연필하고 형광펜하고 있는데요. 요게 제가 작은 것도 있지만 저는 큰 걸로 썼습니다. 자, 요게 많은 색깔이 있네요. 진짜 3개 나왔습니다. 자, 이번엔 연필 꼽는 연필펜! 자, 요거를 한 게 요게 세트예요. 그래가지고 샀습니다. 마지막은 피미펜. 여기에 글씨, 나중에 글씨 써가지고 어떤 건지 확인해 봅시다. 마지막에 진짜 두구두구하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마지막은 산리오 키. 제가 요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비교해요. 그럼 올려놓아보자. 혼자는 아니겠죠, 다? 자, 이제 끝입니다. 없죠, 없죠, 없죠. 그럼 이제 봉투에 뜯어보겠습니다. 기대되네요. 첫 번째로 열어볼 것은 뭘로 할까? 뭘로 할까? 일단 장난감은 마지막에 듣고 설명페이지 놓을게요. 자, 이건 제가 진짜 기다리는데. 하나, 둘, 셋! 제가 한번 색깔 확인해 봅시다.
대박이다. 너무 잘 나오는데? 그래서 한 개씩 보여드릴 수 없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일단 사인펜은 다 했으니까 어디 두지? 침대. 자, 두 번째는 진짜 두 번째 기대하셔. 고양이. 자, 요거는 두구두구두구두. 요거 근데 제가 진짜 저랑 커플이가 있어요. 야, 요거 있잖아요. 요게 연필 어디 있나? 여기에 하나, 둘, 셋, 꼭 어떻게 안 나왔네? 다 해볼라. 하나, 둘, 셋. 오! 다 갔는데요? 와! 어떻게 빼? 어떻게 한 거지? 왜 죽었어? 아! 내 힘이 왜 거기 오는 거야? 우와! 뽑았다! 여기가 맞나? 이야. 자, 이번엔 요건 조심하게 사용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몰고 뒷부분에 꽂아버리면 하기가 힘들어요. 이건 더. 자, 두 번째. 짠! 자, 야! 그러니까 요거는 일단 다 꺼내놓을까? 아, 봉투가 너무 귀여우니까 요건 아껴놨습니다. 자, 여기 넣었습니다. 배달. 이번엔 기다리고 기다리자 마파펜. 제가 종이랑 들고 올 건데. 종이에 들고 왔습니다. 써볼까요? 일단 숙제는 나중에. 영원아 미안. 영원아 미안. 얘도 도와줄 겁니다. 촬영에. 자, 어디 할까? 이건 아닙니다. 아, 자, 여기 받침대. 이건 볼펜이고요. 볼펜 인정? 인정. 그러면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진짜로. <laughs> 자, 됐습니다. 진짜 기다려. 기대된다 하네요. 계란 조각 내 별명. 어? 계란 조밥 내 별명. 계란 조밥 내 별. 계란 조밥 내 별명. 제가 별명이 계란 조밥입니다. 자, 배달. 이번에는 너랑 똑같은 인형. 자, 종이는 저희 치우고, 이번에 뭐 귀여울까요? 별로 기대가 안 되네. 연필은 마지막에 또 해볼까요? 왜냐면 제가 공부를 해가지고 마지막에. 그럼 여기에 올려놓자. 여기 다 하는 거 빼고 다 올려놓겠습니다. 제가 지금 뭐 할 것 같나요? 여기 세 개 중 정답이 있습니다. 그 노트! 자, 근데 뜯어보자. 와, 괜찮아? 응. 자, 잘 보세요. 그루톡이에요. 그것도 맞아? 인정? 인정? 오케이. 이제 했잖아요. 기대하시오. 짠! 거울 인정? 진짜 신기하죠? 어머, 광주야. 거울 보고 달아가는 게 인싸죠. <laughs> 요게 인싸템이라고 소문났거든요. 왜냐면 여기 붙였는데 내 얼굴이 어떻게 했는지 보고 싶다 라고 생각했을 때 딱 뒤에 있으니까 나 괜찮네. 응, 망했다. 어떡하지?
꽂힐 수 있어요. 기다려보세요. 꽂혔다. 이렇게 해가지고 볼 수 있는 게 참 레어템이죠. 자, 배달. 이번엔 뭐 해볼까? 뜨그뜨그뜨그뜨. 진짜 뭐 해볼까? 아이보카드 해볼까요? 아이보카드 시작! 아이보카드 팬이거든요. 그러니까 봐요. 자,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레이! 레이, 저 팬이에요. 시청자분들이 좋아할 것 같은 애입니다. 한번 외쳐봅시다. 하나, 둘, 셋! 맞아! 원영이랑 안유진입니다. 또 외쳐봅시다. 하나, 둘, 셋! 레이! 레이가 진짜 예쁘게요. 죽여줘. 한 번에 그거 해야 되네요. 안유진! 진짜 예쁘죠? 안유진. 와! 보일 뻔했어, 시청자 여러분한테. 단체 사진 한 개 보여드릴까요? 하나, 둘, 셋! 진짜 예쁘죠? 여기 학교 개점식 때. 그리고 원영이 한번 동시에 보여볼게요. 하나, 둘, 셋! 예쁘죠, 진짜? 원영이가 또 있었네. 또 안 나온 캐릭터가 몇 개 더 있습니다. 뭘까요? 바로 이서! 네, 마지막에 레이! 레이가 엄청 많네요. 아이브 포카는 관리가 중요한 게 관리가 중요해요. 왜냐하면 아이브 포카는 있잖아요. 너무 예뻐서 관리를 못해요. 관리를 못하면 다 없어졌어. 그럼 뭘 걸까요?
마이모.
열어주세요.
쌍둥이가 있었잖아요.
네, 어디 갔어요?
지금 인형이 안 있었어요.
아, 그랬구나. 너무 좋네요. 친한 친구예요?
네.
네, 한번 열어봐 주세요. 빨리 보여주세요.
짜잔.
아, 보여주세요. 귀여워. 꾸꾸꾸. 자, 이제 다음 해주세요.
여기만 핑크. 그 다음에 메모질까요? 안에 한번 봐볼게요.
와우.
판다가 난리 났네요, 난리 났어. 자, 이번에는 요거. 둘, 셋. 아.
뜯어줄까요? 할 수 있어요?
곰도 있잖아요. 같은 게 들어있는데.
헉! 우와!
누구야? 응. 오, 인형이네 토끼 나왔어. 너무 예쁜데. 기대하셔. 기대가 잘 안 되면 다 끝냈습니다. 두구두구두구. 슝. 누구야? 나무 만들었네요.
얘네요, 얘. 줘봐. 세기. 자, 한번 열어볼까요? 말 모양 똑같은 느낌이에요. 달라. 이거 한번 어떻게 하는 거지? 자, 꺼내볼까요? 자, 너무 귀여워. 안녕. 나는 폼니야. 안녕. 무지개귀요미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 저금통 캡슐 빠진 부분입니다. 쿠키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너무 귀여워. 내가 키우던 햄스터가 아마 또. 그럼 안녕. 안녕.